이제 우승하면은 열세 번째네. 어, 우리 그럼 이 감독님은 올해 어떤 각오를 하고 있노?
나는 뭐 다른 거 없어. 선수들한테도 좋은 성적 필요 없다.
어.
그냥 유지만 해라 하지.
유지가
그게 일 등. 우승 유지하는 거 아니야?
좀 편하게 얘기해 애들한테는. 괜찮아.
아니 아빠.
유지만 해.
얘기야? 잘못 들은 건가 했는데.
자, 이제 새 친구의 기록에 의해서 특기를 적어놨는데, 야, 특기는 어 정말 독특하게 적어놨어. 어? 새 친구 다 야구라고 적어놨네, 특기를.
뭐야? 뭐야, 뭐야.
인생이 야구지.
그치, 인생이 야구지. 어.
너무 신박하다.
어. 이게 소질이 있다라는 거는 이게 뭐 언제부터 알았다는 질문 잘못될 수도 있는데 시작이 있을 거 아니야, 이것도.
그러니까 나는 초등학교 한 삼 학년쯤 됐을까?
음. 음.
그때 아버지랑 캐치볼을 이렇게 했어, 공을 가지고. 내가 공을 세게 던지면 아버지가 못 받는 거야. 그래서 아버지가 여기를 한 대 맞았어.
음.
여기가 눈이 이렇게 시꺼멓게 멍드셔가지고 음. 이렇게 되신 거야.
음.
아, 이 정도 그러면 야구나 한번 하러 가볼까? 이렇게 가지고 시작을 했어.
아버지한테 안 받았어.
아버지 못 받을 정도로 공이 빨랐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운동신경은 아버지 닮은 건 아니네, 그러면. 그렇지?
아니, 우리 아버지가 달리기가 엄청 빠르셨어. 전국체전을 나가면 육상 선수셔서 엄청 빠르셨어. 그래서 주니어 기록 이런 거를 중학교 때 다 가지고 계셨단 말이야.
오.
근데 나는 느려 별로.
어. 왜? 다른 거로
이게 신기하더라고.
너무 엄마 닮았네.
어? 약간 이상해. 생긴 건 아빠인데.
어.
어, 나는 우선은 급식을 빨리 먹으려고 야구를 시작했고. 어, 급식을 빨리
뭘 빨리
선수부 애들이 먼저 먹으니까.
운동부들
애들이 먼저 먹어.
맞아, 맞아.
근데 좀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는 게 나는 원래 축구를 좀 좋아했었는데 이게 맨날 그런 게 있잖아. 야구 운동장을 야구부들 써야 되니까 이제 나가라고 한단 말이야, 일반 학생들을. 음. 근데 나는 그게 너무 좀 야구를 하기 전에 너무 화가 나가지고 막 마운드를 막 다 파버리고 막 했거든. 근데 <laughs> 결국에 내가 그걸 다 메꾸고 있는 거야, 야구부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사람은 진짜 착하게 살아야 된다고 그런 느꼈던 것 같아. 아, 급식 빨리.
아, 그냥 그거 하나요?
근데 어 나는 이제 투수로 한 게 우선 왼손잡이기도 하고 등치가 이제 이렇게 두 명처럼 크지를 않으니까 타자 하기보다는 그래 투수가 더 나을 것 같다고 해가지고 나는 어렸을 때도 계속 투수를.
아, 시작부터 투수를 했어?
어, 시작부터 계속.
어, 나는 어렸을 때 되게 달리기가 빨랐었어. 그래가지고 원래 운동 선수들은 다 달리기 빠르면 유리한 게 있잖아. 그때 당시 때 내 친형이 같이 야구를, 아니 형이 먼저 야구를 하고 있었어 그때. 어. 그냥 너무 힘들어 보여가지고 어. 계속 도망 다녔어 나는 계속. 하기 싫어가지고 계속 쫓아와주셨는데 그러다가 이제 그때 어렸을 때는 솔직히 용돈이 적잖아, 부모님한테 받는 게. 그러다가 이제 야구 감독님께서 그때 당시 때 만 원을 주셨어.
돈으로 꼬셨네.
어, 딱 그래가지고.
계약금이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아 여기 들어오면은 돈도 받을 수 있겠구나. 그래 그때부터 이렇게 딱 하기 시작했어.
우와.
메달 나올 줄 알았지 처음에는.
진짜.
그 감독님이 나름대로 노하우가 있는 거야. 우리 사실은
근데 범호는 감독으로 있지만 사실 원래 선수였잖아. 선수도 잘했었잖아. 어.
아 대단했지.
대단했지.
아, 뭐 대단한 건 아니고 근데 얘들보다는 못했지.
삼루수부터 해서 뭐.
얘들보다는 못했고 근데 나는 참 신기한 게 정말 못 치다가도 무슨 계기가 있는 찬스가 되고 아 여기서는 한 방 쳐야 되는데 라고 하면 쳐지더라고.
결정적일 때.
어, 약간 그런 게 있었나 봐.
결정적인 한 방이 있네.
승부사네. 어, 나는 그냥 머릿속으로 좀 단순해서 들어가기 전에 아씨 그냥 일반 경기 때는
어. 어.
응.
아 타율이 얼마지? 아 여기서 미, 이 밑으로 떨어지면 아 오늘도 안 되는데 이러다가 좀 큰 경기나 이런 거 가잖아. 그러면 타율이 신경을 쓸 필요가 없는 거야.
어.
그때는 에라 모르겠다 <laughs> 이렇게 치니까 중요한 상황에 자꾸 나오는 거야.
어.
만루가 익숙한 이범호. 왼쪽! 만루 온다! 이범호! 이범호의 그랜드슬램!
그러니까 사람들이 약간 쟤는 엄청 잘했어라는 착각을 해. 중요할 때만 치니까.
아 잘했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잘 못 치다가 중요할 때만 한 번씩 치니까 어, 그래 기억에 남나 봐 계속.
기억이 남지.
근데 선수 시절 때 그 범호하고 현종이하고 만났겠네.
그치?
맞다, 만났지.
많이 만났지.
많이 만났지.
어, 어, 어 어떤 타자 했어?
잘했어. 빵망이도 잘 치고 수비도 잘하고.
아니 현종이 상대 상대 기록은 어떻게 돼?
아니 그때는 내가 기아 오기 전에는 말하기가 좀 그런데 약간 이거였어 밑에였어. 그때는 그때는 올라 올라오는 려고 하는 이제 컨트롤 없는 그냥 젊은 투수였어.
어. 네. 컨트롤 없는 젊은 투수.
아, 솔직히 솔직히 얘기해 솔직히.
집어던지는. 그냥
아니 그래서 상대 기록이 좋아? 범호가?
아마 상대 기록도 좋을 거야.
어.
어, 왜 좋냐면 그때는 많이 못 올라왔어.
어.
아, 올라오면 이제 좀 맞고 내려가고 이랬고. 그러고 내가 기아를 딱 왔는데 완전 사람이 다른 거야.
어. 이제 또 커 있고.
아, 그러니까 이제 와서 던지는 거 보는데 십칠 승, 뭐 십육 승 계속 승수가 올라가는 거지. 내가 한화에 있을 때는 안 그랬거든. 안 올라 많이 못 올라왔거든.
홈런 쳤던 기억도 있어?
홈런 쳤던 기억도 있는 것 같아. 어, 근데 몇 개를 쳤는지는 모르겠어.
한 개 있어, 한 개.
한 개야?
<laughs> 되게 많은 것처럼 막 그래.
맞은 왜냐하면
어? 야 누가 봐 열 개, 야 열 개 친 줄 알았어.
이게 친 사람 친 사람은 기억을 못해도
아니 몇 번 상대를 안 했을 거야, 상대를.
그래.
맞은 사람은 기억한다고.
그래, 아니 한 개.
아, 누가 보면 한 열 개 맞은 줄 알았어.
그래, 나도 지금 뭐 홈런왕인 줄.
한 개.
그러면 막 간죽 천맛이 되잖아. 팬분들, 팬들이 대단한데 우리 감독님 응원가가 따로 있잖아. 인기가 장난 아니야.
전 세계, 전 세계 최초일걸? 감독님 응원가를 이기고 있는 상황에 부르는 거는.
맞아, 꼭.
에이비에스가 반응하지 않는군요. 야, 지금 야구장에서
오, 꽃범호.
꽃범호.
어, 어, 잘생겼다.
잘생겼다. 이범호 응원가가 나오고 있어요.
아니 보통 이게 감독님한테 막 이렇게 응원가 부르고 이런 경우는 없는데 이건 인기가 좋다는 얘기고 내가 보니까 범호가 친근한 캐릭터가
이러고 있었던 거지.
맞아, 맞아, 맞아,
있네. 어? 아, 푸근하고 친근한 느낌이 있어서 우리 타이거즈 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 어.
아니 근데 인기 얘기를 해서 그런데 사실 인기 하면 나이가 야구를 잘 모르지만 우리 나성범의
어, 나스타.
끝내기는 너무나 유명해서
드라마지.
그때 작년에 정말 중요한 경기였고 그때 엘지 트윈스랑 잠실에서 경기하는 거였는데 원아웃에 주자 삼 루를 만들어준 상태에서 내가 타석에 들어갔거든 그때. 나는 순간 좀 제대로 맞는 그 느낌은 아니었었거든.
구에
와.
야, 이렇게
와, 우와.
일삼 일삼.
Na Sung-bum 삼 루에 김보영 원아웃입니다. 한 점 차. 낮은 쪽 올렸고 이 타구는 우익수 기다립니다. 역전 투런! 경기를 한순간에 뒤집는 기아 타이거즈.
저때 맞을 때는 홈런 느낌이 아니었다는 거잖아.
약간 방망이 안쪽에 맞아가지고 그래서 약간 나는 공이 멀리 안 나가 있다 생각했어.
올려친 것 같아.
딱 역전.
안 나갔겠다. 대부분 맞으면 넘어가는 걸 느낀다면서. 됐다 이런다고 하는데.
대부분 그냥.
그 느낌 딱 되는 순간 이제 팬분들은 열광을 하니까 이게 순간 됐다.
그렇지.
그냥 내가 오늘, 오늘 할 일 다 했다. 딱 그렇게 약간 이게 약간 그치.
몸에 모든 털이 이렇게 스지.
약간 올라오지 기분이.
그 느낌. 어.
그치 그치.
아, 그리고 찬스가 내 앞에 오길 바래 아니면 그냥 날 비껴가길 바래. 이사.
솔직히 말하면 상황마다 다른 것 같아. 좀 컨디션이 좋았을 때는 언제든지 나왔어.
그렇지.
나한테 걸리기만 해라.
근데 이제 좀 솔직히 내가 페이스가 좀 안 좋다거나 그럴 때는 아, 앞에서 좀 해결해줬으면.